야단 났네. 말이 통해도 힘든데. 와, 이거 Where are you from? 이 다 국적이 어디야? 좆대 다문화 가정이다 이거. 아. Hey, come on, come on, come on, number one. Hey, no, number one, no, no, no. 너 team kill한다. I kill you, number one. Okay? Japanese, Japan. 개인 플레이 하네. 아, 지금 베이프가 털고 있는데 삼뚝 내 거잖아. Number fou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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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you no manner. Three helmet. 어? That's mine. Three helmet. Oh my god. 야, 씨발. 이거 언제 왔대? 아, 좆됐다 이거. 두 판 연속 강퇴. Hey, number three. Come, come. Give me a hand. Give me a hand. First me. First me. Hey, number three. Come, come. Give me a hand, please. 어, 왔어. Come, come. Number three, come, come. Give me a hand. Number four, come. Give me a hand. Okay, okay, okay. Okay, good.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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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좆됐다. 아, 아, 난 너네 살릴 수 없어. 난 너네 살릴 수 없어. 어, 난 너네 살릴 수 없어. 안 돼. 미안해. 아우, 좆됐다. 아니, 떨어지면 죽지? 안 죽. 하. 자기장, 응, 좆됐어. 이건 내 잘못 아니야. 지 새끼가 삼뚝 안 뺏었으면 난 살았어. 일본인이 지금 마음속으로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이러고 있겠지. 네 예상이 맞았다. 거기 갔어야 된다. 뭐 개새끼인가? 저기? 마을 이름이? 개새끼야? 어떤가요? 이쁘죠? 나 이거 조립하는데 농담 아니고 일 분 걸렸어. 일 분. 아, 요새 의자 진짜 괜찮게 나와. 그리고 이 의자가 여러분, 어, 원래 상판, 등판 이거 있잖아. 연장 길이, 의자를 내리고 올리고 하는 거. 이거를 원래 사이즈가 공통이었잖아. 근데 이거 세 종류가 사이즈 다르게 주문할 수도 있어. 누카 의자입니다. 지금 세일을 해가지고 삼십 몇만 원밖에 안 해. 아, 진짜 좋아.
메쉬 재질이거든? 재질 두 가지 고를 수 있어. 색상도 많고. 님 한국인이죠? 대답하세요. 니혼진 데스까? 딱 한국 사람 스타일인데. 당신 이거 터트려. 터트려서 당신 죽일 거야 지금. 이거 터트린다. 이거 방금 알아들었지? 네, 한국인입니다. 한국인이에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누군지 아세요? 몰라요? 저는 짜부르다스라고 합니다. 가야 된다. 건너편 먹을 거예요. 지금 엄청 조용했거든? 근데 차 한 대 진행. 온다, 버기. 차 한 대 더 있다. 나 도와줘야 돼. 님 어디 어디 갔어? 나 도와줘야 돼, 님. 아니, 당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laughs> 이 사람 진짜 골 때리네. 아니, 계속 차, 차 타고 다니시네? 아니, 근접을 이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런가 하면 자이로를 섞어서 해야 되는데 손만 이렇게 계속 움직이니까 이게 들고 하니까 되게 제가 손 감도를 노자 할 때보다 훨씬 올렸단 말이야, 감도를. 근데 이걸 손만 사용하니까 되게 섬세하지 못해.
가야 돼요, 가야 돼, 님. 아, 이거 점수 올리는 것도 좋지만 어느 정도 해야 돼, 할 때는. 와, 지금까지 기다렸던 거 아니야, 변태처럼. 와, 이 형 이제, 와. 아니, 이 무슨 최대 영 점 이요? 일부러 그러시는 건 아니냐. 괜찮, 천천히 하세요. 점수만 먹으면 돼. 괜찮아. 킬 안 해도. 오른쪽 버기! 오른쪽 버기! 오른쪽 버기! 예, 살짝 위에, 더 위에. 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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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예. 그쪽 방이야. 버기. 뒤, 뒤, 뒤. 뒤 버기. 뒤에 옵니다. 님 따라와요. 버기. 쟤도 하나다. 쟤도 혼자. 요 근처에 있어요. 백 퍼센트. 밑에. 왼쪽, 왼쪽 바로 밑에 버기 있었어요. 방금. 여기 위에 돌 많은 곳에 딱 좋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어, 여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왼쪽 밑에 있었어요. 왼쪽 밑에. 거기. 응. 아자, 아자! 여기서 일 킬 하면 영 점 삼오 된다. 아니, 님들 진짜 웃을 게 아니야. 이게 테마 모드 하시던 분들이 여기 오면 존버를 엄청 하더라고. 왜 그런가 하면 적응이 안 될 거야. 다 사람이잖아. 진짜 빡세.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왔잖아. 오른쪽 왔잖아. 오른쪽 왔잖아. 예. 빨리 싸워, 싸워야 돼. 이건. 아, 까비, 까비. 저 유튜브 미다스라고 합니다. 지금 생방 중인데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독자 한 명 얻으면 좋은 거고 못 얻으면 아쉬운 거지. 나이스 나이스 기머리 지지.